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제곱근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나마 배웠었는데 혹시 기억이 안 나신다면 그 전에 했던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곱근의 성질, 제곱근. 자, 먼저 A의 제곱근을 한번 찾아보면 A의 제곱근은 두 가지가 있는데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들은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느냐? 제곱을 하게 되면 얘네들을 각각 제곱을 하게 되면 누가 되느냐? 얘네는 바로 A가 됩니다. 자, 얘네는 물론 조건이 있겠죠. A가 0보다 클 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루트 A 전체에 제곱을 하게 되면 얘네의 값이 뭐가 된다? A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루트 A를 전체를 제곱하게 되면 얘네도 역시 마찬가지로 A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는 2의 제곱근들입니다. 자, 이런 애들을 각각 제곱을 한번 해보게 되면, 자, 전체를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루트 2의 제곱은 역시 2, 마이너스 루트 2의 전체의 제곱도 역시 마찬가지로 2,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마이너스 부호인데 마이너스 부호가 괄호 안에 존재한다면 얘네는 양수로 나올 수 있겠지만 만약에 바깥에 있다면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이렇게 바깥에 있다면 얘네는 항상 어떻게 되느냐? 이 마이너스 부호 때문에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일 경우에, 그러면 제곱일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근호를 없이 나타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위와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두 번째 보면 a가 0보다 클 때 루트 a 제곱, 누군가의 제곱인 수일 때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그냥 a라고 나타내 볼 수가 있더라. 또는 루트 마이너스 a 전체의 제곱, 이런 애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나타내 볼 수 있다? A라고 나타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루트 3의 제곱, 그냥 3의 제곱이라고 했을 때 얘네는 9라는 숫자입니다. 이 9, 또 마이너스 3의 제곱도 역시 마찬가지로 9죠. 자, 그러면 얘네 괄호 안에 있는 애들의 양의 제곱근은 바로 3입니다. 자, 그러면 루트 3의 제곱은 얼마냐? 자, 9니까 제곱해서 9가 될 수 있는 수는 누구다? 루트 9니까 제곱해서 9가 될 수 있는 수는 3이다. 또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자, 얘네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봤더니 9더라. 루트 9더라. 그러면 얘네도 제곱해서 9가 될 수 있는 수는 3이다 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자, 루트 안에 루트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하면 얘네는 마이너스 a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 자, 왜 그러냐면 안에 근호 안에 먼저 생각을 해보면 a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누구다? 그냥 얘네는 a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a 제곱이기 때문에 루트 a 제곱과 같아서 얘네는 마이너스 a가 아닌 그냥 a로 나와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제곱근의 성질에서 문자가 포함된 식에서 근호를 없애기 한번 보면, 자, 문자가 포함된 식 루트 a 제곱일 경우에, 자, 이 a 제곱이란 애는 얘는 a 제곱의 양의 제곱근이므로 누가 있다? A의 부호에 관계없이 항상 음이 아닌 값을 갖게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음이 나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양 또는 누가 될 수 있느냐? 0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음이 아닌 값을 갖게 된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보면 루트 a 제곱은 자, 항상 음이 아닌 애가 된다라는 거는 절대값 a와 같더라. 자, 절대값 a라고 하면 우리는 두 가지로 한번 알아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알아보느냐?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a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값이 어떻게 되느냐? A가 될 테고, 그럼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느냐? 얘네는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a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 분명히 우리가 절대값이나 근호가 풀어졌을 때는 양의 값이 나와야 되는데 왜 문자에는 이런 마이너스가 붙느냐? 자, 마이너스가 붙는 이유는 무엇일까? 알아보면, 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A를 우리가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서 루트 a제곱은 절대값 a라고 했다. 그러면 절대값 a는 누가 돼야 되느냐? 그냥 a가 돼야 되는데, 자, a라고 하면 a는 누구였냐? A는 마이너스 2였습니다. 그러면 그냥 마이너스 2라고 하면 되냐? 분명히 양수여야 하는데 마이너스 2다. 그럼 마이너스 부호를 없애야 되겠죠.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는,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우리가 나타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한다? 부호, 그 안에 있는 애들의 부호를 바꾸어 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자의 근호를 없앨 때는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이 문자 안에, 근호 안에가 이 문자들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먼저 돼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루트 a-b 전체의 제곱이다. 그럼 얘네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랑 같다? 절대값 a-b와 같더라. 절대값 a-b는 역시 두 개로 알아볼 수가 있을 텐데 a-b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다시 나타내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그 다음에 a-b가 0보다 작을 때, a가 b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 자, a가 b보다 크게 되면 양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양수니까 어떻게 한다? 그냥 그대로 a-b 그냥 그대로 쓸 수가 있겠고, 0보다 작다라고 하면 0보다 작으면 어떻게 한다? 우리가 부호를 바꾸어 주더라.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나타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문자들, 근호 안에 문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한 후에 우리가 근호를 벗겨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제곱수를 이용해서 근호 없애기. 자, 그러면 제곱수를 이용해서 근호를 없앨 건데, 그럼 제곱수가 누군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자, 제곱수는 누구냐? 누군가가 제곱이 되어서 만들어진 수. 예를 들어서 1을 제곱해서 만들어진 1, 2의 제곱인 4, 3의 제곱인 9, 4의 제곱인 16, 5의 제곱 25. 이렇게 어떤 수들의 제곱으로 이루어진 수, 제곱으로 만들어진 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제곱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근호 안의 수가 제곱수면 어떻게 하느냐? 자, 근호 안의 수가 제곱수일 때는 근호 없이 자연수로 나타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누군가의 제곱수다. 제곱수가 있는데 얘네 근호가 이렇게 있더라. 제곱수. 자, 그러면 얘네는 제곱수라는 거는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더라. 그럼 제곱이니까 근호가 어떻게 된다? 서로 상쇄돼서 없어질 수 있더라. 그래서 얘네는 어떤 자연수, 이렇게 자연수만으로 나타내 볼 수가 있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곱수는 근호 안에 제곱수가 있었을 때는 제곱수가 근호를 없애서 이렇게 어떤 그 수의 자연수로 바꿀 수 있다. 자, 그러면 제곱수는 어떤 성질이 있느냐? 자, 1학년 때도 했는데 1의 제곱은 그냥 1의 제곱, 2의 제곱 역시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은 뭐 2의 4제곱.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제곱수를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소인수 분해하면 뭐가 된다? 지수가 짝수다. 지수가 짝수일 때 우리는 제곱수다. 왜? 제곱인 수는 똑같은 두 수의 곱이기 때문에, 자, 곱해지면 곱해진 게 똑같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지수가 항상 어떻게 된다? 짝으로 생기게 된다라고 해서 지수가 짝수가 됩니다. 지수가 짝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곱수는 지수가 어떤 애들이다? 짝수인 애들이다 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근호 없애기 여러 가지 경우에서 그런 근호를 어떻게 없애느냐. 자, 루트 ax 또는 루트 x분의 a, a는 여기서 자연수일 때, 자, 이런 모양의 꼴을 자연수로 만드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하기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제일 먼저, 자, 순서를 보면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자, a를 소인수 분해합니다. 소인수 분해한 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두 번째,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우리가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예를 하나 들어보면, 루트 누가 할까? 8x라는 게 있으면, 자, 얘네가 가장 자연수의 꼴로 바꾸어 보자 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 a 얘를 소인수 분해했더니 2의 세제곱 x더라. 자, 그러면 2의 세제곱이면 얘가 제곱수가 되어야 하는데, 제곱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얘가 지수가 짝수여야 한다. 그럼 x는 어떻게 해야 된다? x에 2가 있어야겠다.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인 누구? x는 2를 곱하게 되면 얘네가 어떻게 됩니까? 루트 2의 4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얘네는 2의 4제곱 16이니까 4. 이렇게 근호를 없애서 나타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루트 a 플러스 x의 꼴에서 자연수로 만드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는 것은 무엇이 있느냐? 제일 먼저 a보다 큰 제곱수 중 가장 작은 것을 찾습니다. 제곱수 중 가장 작은 거. 제곱수 중에서 a보다 커야 되겠지요. 제곱수 중에서 작은 거를 찾은 후에 그 다음에 a 플러스 x가 제곱수가 될 수 있도록 x의 값을 구하게 됩니다. 자, 역시 얘도 마찬가지로 예를 하나 들어보면 루트 5 플러스 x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자, 5보다 큰 제곱수 누가 있을까요? 5보다 큰 애는 바로 위에 5보다는 9가 더 크더라. 얘는 3의 제곱이다. 그럼 9가 있으니까 9를 만들려면 x는 누가 될 수 있다? x는 4가 되면 9를 만들 수 있더라. 그래서 그 x의 가장 작은 x의 값은 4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루트 a-x에서 자연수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 자, 그럼 얘네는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느냐? A보다 작은 제곱수 중에서 가장 큰 것을 찾습니다. A보다 작은 거. 왜? 얘가 빼질 거니까. 그래서 그 제곱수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을 찾고, 그 다음에 그 제곱수가 될 수 있도록 x의 값을 찾아줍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역시 얘도 예를 들어보면 루트 15-x다. 자, 그럼 15보다 작은 제곱수 누가 있을까요? 9가 있네요. 9. 9는 3의 제곱이다. 그럼 9를 만들려면 x가 누가 돼야 된다? X는 6이 돼야 되더라. 그래서 x는 6일 때 이 안이 9가 되니까 제곱수 9가 돼서 우리가 근호를 없앨 수가 있더라 라는 겁니다. 일곱 번째 거는 어차피 위에 거랑 똑같은 거니까 굳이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모양만 조금 다르게 해놓은 거라서 괄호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서 굳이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곱근의 대소관계. 그럼 제곱근이 있었을 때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작냐를 비교하는 걸 대소관계라고 하는데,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왜? 근호 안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A도 0보다 커야 되고 B도 0보다 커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A가 B보다 작으면 루트 A랑 루트 B랑은 누가 더 크냐? 원래 크던 애가 그대로 크더라. 자, 예를 들어 보면 A를 4라고 하고 B를 9라고 했을 때 자연수일 때 누가 더 크다? 정수일 때 9가 더 크더라. 그러면 얘네 근호를 한번 씌워보자. 루트 4와 루트 9다. 그러면 루트 4는 얘는 2가 되겠고 루트 9는 3이니까 누가 더 크다? 3이 더 크다. 그래서 얘가 더 크다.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루트 A가 루트 B가 있는데 루트 A와 루트 B 중에서 루트 B가 더 크다. 그러면 근호를 없애면 누가 더 크냐? 안에 들어있는 원래 크던 애가 크더라. 네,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예를 들면 위에 거랑 똑같죠. 루트 4랑 루트 9랑 누가 더 크다? 루트 9가 더 크다. 그러면 근호를 없앴을 때 2랑 3이랑 누가 더 크다? 3이 더 크다. 그래서 근호를 없애게 되면 없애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세 번째, A가 B보다 작을 때, 그럼 근호를 씌우는데 그 앞에 음의 부호를 붙였을 때, 자, 우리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된다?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작은 애가 더 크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누가 더 크다? A가 더 크다. 루트 A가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근호가 있는 수와 없는 수는 그럼 어떻게 할까? 서로 비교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 근호가 없는 애를 근호를 씌우던가 근호가 있는 애를 근호를 없애던가 하는 방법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가 2와 루트 3은 누가 더 크냐? 자, 얘네들 중에서 누가 더 크냐 봤을 때, 자, 2는 루트 4와 같더라. 그럼 루트 4랑 루트 3이랑 누가 더 크냐? 루트 4가 더 크다. 그래서 2와 루트 3 중에서 누가 더 크냐? 2가 더 크다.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를 크기를 비교할 때 누구를 이용하면 또 좋냐면 사각형의 크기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루트 3이라는 거는 정사각형에서 어떤 정사각형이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루트 3이더라. 그럼 얘 넓이는 얼마다? 3이다. 그럼 2라는 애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지 2가 될 수가 있을까? 한 변의 길이가 만약에 2다라고 하면, 자, 얘, 아이고, 그림을 너무 작게 그렸는데, 한 변의 길이가 2면 얘 넓이가 얼마다? 4다. 그럼 누가 더 크다? 4인 애가 더 크다. 이렇게 사각형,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기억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고 C가 0보다 클 때, 자, 세 개의 수의 대소 관계를 비교해보면, 자, 얘네를 루트, 루트, 루트를 씌웠을 때 어떻게 되느냐? 역시 크기의 변화에는 있다, 없다라는 거죠. 네, 제곱을 해보면 알아볼 수 있는데, 얘 제곱하면 A가 되고, 제곱하면 B가 되고, 제곱하면 C가 되는데, 그러면 얘네 대소 관계를 어떻게 비교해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됐을 때는 누가 제일 크다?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B, 그 다음이 A. 근호가 있든 없든 크기 순으로 그냥 써볼 수가 있더라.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C인데 마이너스 루트 C가 제일 크다라는 건 무엇다? 앞에 음의 부호들이 다 있으니까 음의 부호가 있을 때는 누가 크다? 절대값이 작을수록 크다. 그래서 A, B, C의 대소관계를 비교해보면 누가 제일 작냐? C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이런 순으로 대소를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